있는 데서 얘기했잖아. 지코는 얘기했고, 너랑 나랑 일 같이 하고 싶으면 내가 널 대우해주고 네가 나를 대우해줬을 때 일 같이 할 수 있는 거고, 끝까지 나한테 족같이 하면 너 나하고 일 같이 못해. 근데 네 편보단 내 편을 들어줄 사람들이 많을 거야. 왜냐면 너보다 내가 더 파워가 있으니까. 그렇게 우리 분명히 얘기했는데,
야, 퍼니 안 덥냐?
음.
그거 벗어, 더우면.
너가 나한테 계속 나 적대치 증가하고 계속 족같이 하면 나
들어주는 사람 하나 없는데 참 저 늙은이도 대단하다.
아이고야 진짜 웃겨갖고 좀 대우해줬더니만 위아래 없이 그냥 대놓고 하자네. 어. 내가 한번 무시하기 시작하면 씨발 한도 끝도 없어 이 새끼야. 그냥 가 임마. 아, 안대로. 앞으로 아는 척하지 말고.
아이, 형님도 왜 그러세요? 어, 한 잔.
어떤 중에
야, 이!
반가운 소리야?
네.
앞으로 아는 척하지 마. 그냥 내가 지코야. 형이 내가 이거 다큐로 갈게 진짜.
다큐 미니 시리즈 거루 극장.
내가 니 동생, 니 동생 오 년 동안 보면서 한 번도 비슷한 적 없을 것이다, 그지?
아니 아니 아니. 거발놈 답다. 한잔하자.
아, 이 새끼 참.
아, 나 모르겠어. 나, 나 그냥 뭐 여기서 다 필요 없습니다. 아니야. 나, 나 필요 없어.
뭘 한 장이 병신아.
아, 나 몰라!
다큐건 지랄이건 퍼니는 알바가 아니었다.
지금 내가 내가 원수를 줬잖아. 다큐로 간다고. 다큐로 간다 불러고 이 새끼는 지가 방방바. 야, 방방바 무기는 내가 다큐라고 얘기했으면 씨발 하면 안 되는 거야, 이 새끼야. 다큐라고 얘기했잖아, 내가. 내가 지코한테 카카 지금 하냐? 어? 카카라고 안 하잖아, 이 새끼야. 그럼 하지 말아야지, 씨. 와서 방방바 계속 쳐 돌았네, 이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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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형님, 뭐, 그 너무 좀 약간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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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.
어? 씨발, 웃겨갖고 내가. 아, 박퍼니! 아, 뭐야, 내가? 야, 씨, 나 쳐봐, 이 새끼야. 내가 네 동생이냐, 친구냐, 이 새끼야. 왜 자꾸, 이 씨발아, 열네 살 위에 형한테, 이 새끼야. 자꾸 맘먹으려 그래, 이 씨발아. 방송 짬밥도 안 되는 새끼가. 정신 차려, 이 새끼야. 눈빛 보소, 이거. 치겠다? 오빠, 아, 쳐봐.
개진지 다큐 모드에선 절대 그분을 화나게 해선 안 된다.
알겠어. 음, 오케이.
아니, 아까 교수,
알겠어, 알겠어. 오케이, 오케이. 예, 예, 안 하시죠? 왜 안 하십니까?
어휴,
나왜, 아, 너무 잘하시죠?
어휴, 너도 한잔 사세요.
들어와!
와!
막 나가는 퍼니에 노인네가 할 말을 잃었다.
방방화야?
아직까지 못했어요? 아, 들어와!
형님, 좀 기분 좋게 먹고 싶은데 그냥 오늘만큼은 형님이 좀 형님이니까 좀 동생이 좀 까분다고 좀 이해 좀 주고, 퍼니야 너도 좀 어 형님이 좀 이런다고 그냥 좀 이해 좀 하고 좀 그러면 안 돼요? 어, 두 분 다 왜 그래?
죄송합니다. 네, 죄송합니다.
나
야, 서봐. 너 지금 너랑 나랑 동급이 뭐냐?
동급은 아니니까 형님이 형님이니까.
야, 갈게!
이 와중에 끝까지는 철환이다.
아, 응, 짠, 짠 한 번만 하시죠.
내가 지금, 내가,
아, 이제 또 그 패턴 나왔다. 아들을 밥 차려준다는 패턴.
아,
아, 이제 간다면서.
아,
아니, 아, 솔직히 이제 이러면서, 아, 아들 밥 차려줘야 되고, 뭐 이제 아들 이제 고등학교 이제 들어와서, 그 패턴, 그 눈빛.
급기야 이젠 패드립을 하기 시작하는데
니네 엄마한테 가서 이 X봐 그렇게 얘기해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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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<laughs> 아이고야. 이 새끼 존나 안 될 새끼네. 패드립을 치더라도 이 X봐, 내 아들 이 네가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. 얘 얘한테도 패드립 치지.
에이, 그건 맞지.
딸내미 보러 갈래? 한번 해보지.
예?
겁나니?
느닷없이 가만히 있던 광우에게 패드립하는 거루다.
똥주 된장이 구분 못하니? 얘도 내가 잡아들었을 때 가만히 있어, 이 새끼야.
예.
지, 야, 지코는 까불지도 함부로 안 해.
어,
K도 까불고 안 까불어. 세아도 안 까불고, 이 새끼야.
저는 까볼게요.
아무리 진지 빨고 말해봐도 씨알도 안 먹히는 퍼니다.
전, 전 까볼게요. 예, 아, 감사합니다. 예,
그게 네 스타일인가 보다, 그게.
예.
알았다. 죄송합니다. 잠깐.
아, 아, 아니에요.
이 시간 이후부터는 예능입니다.
리얼 예능 시트콤 거루 극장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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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자, 아, 아, 아,
아유, 왜, 아, 예능이라면서요.
아이, 이게 예능인데.
예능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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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능이다.
예능! 예.
아. 참,
확실히.
아이고야.
젊은이들 비위 맞춰가며 놀려니 기 다 빨리는 철환이다.
아, 아무튼, 아, 형님 죄송합니다.
화장실.
네? 아, 이거 좀 너무 개판이네요. 아, 아, 저도 너무 그런 마음에 참 이랬는데.
야, 지코도 오 년 동안 장사하고서 나한테 술 뿌린 적 없거든?
오빠 오랜만에 강남 나오셨는데.
아, 죄송합니다, 형님.
그냥 깜짝 놀랐다.
제가 불안.
응.
그래? 어. 아이고야, 한잔 하시죠. 예.
아, 근데 퍼니가 원래 안 그랬는데, 너 섭이한테 배웠어?
예. 예.
어?
아이, 형님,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? 이럴 거면 제가 먼저 했죠.
아니, 제가 원래 안 그랬는데 왜 요즘 왜 저런가? 어?
욕 먹고 싶어서, 형님.
진짜?
네. 욕이라도 먹어야 제 역할이죠, 형님.
어떻게든 주목받으려 스스로 욕먹는 길을 택한 퍼니다.
예.
응?
맞습니다.
근데 그러려면 방송 자주 가고 해야 돼. 아, 진짜로. 어.
형님한테 욕 먹는 것만 해도 진짜 영광이고 존경입니다.
아니, 아니, 남견이들한테 욕먹는 거는 그건 둘 중에 하나야. 어.
뭐야?
야, 우리, 어, 바다가 노래 하나 한대.
바비님이랑 같이 할게요.
빨리 해! 좋았어!
그래.
아니.
퍼니 이 자식 거짓말한다. 주사님이 직접 카톡 보냈지? 맞지?
아, 형님.
맞지? 너 이거 봤어?
다비치로 분위기 다 살려놓으니까 다시 분위기 조져버리는 대단한 노인네다.
나도 한번 부를게.
아, 예, 형님.
아, 부른다고요?
어, 한번 부를게.
굳이 안 그래도 되는데 노인네도 한 곡 좀 뽑겠다고 나섰다. 늙은이가 눈치 없이 이 절까지 이어나가는데
왜 겉단섬이란 얘기가 들릴까요?
환상적인 노래 실력.
와, 백점이에요! 와, 예.
아이씨, 직장 상사가 노래 부르는데 지 노래 부르겠다고? 취소. 야, 이씨. 너.
아, 너무 염소 소리가 들리길래.
그럼 나도, 너, 나 노래 하나 더 할게. 술도 깨야 되니까.
아, 예, 예, 형님.
야, 맞아!